하신 거죠? 정말 정말 야, 그죠? 어, 무슨 뜻입니까? 어? 심각하게 중요합니다. 자, 일단 그 작전명이 뭐냐면 어, 삼삼일 작전이에요. 삼삼일 작전. 야, <laughs> 정말 진짜 아우 삼삼일 작전인데 잘 들어. 무슨 말인지는 얘기가 다 끝나보면 아, 삼삼일 작전이 저런 말이구나. <laughs> 지금 계수가 실수인 이차 방정식이 있고요. 이 실근은 알파 베타라고 하고요. 판별식을 뭐 D라고 한대요. 첫 번째. 두 근이 모두 양수래. 그러면 조건이 몇 가지 필요할까? 조건이 몇 가지 나올까? 세 가지. 왜? 일단 두 근의 합은 어떻게 돼? 합은 부호가 어떻게 될까? 합은. 두 근이 양수래. 양수랑 양수랑 더했어. 두 근의, 두 근의 합은 양수. 어우, 잘했어. 두 근의 곱은 양수. 판별식은 영보다? 영보다 크다? 좀 더 생각해봐. 영보다 작다. 아, 너 진짜! 야, 두 근이, 두 근이 양수야. 뭐 오하고 칠이래. 그럼 두 근이 실수잖아. 실수. 양, 양수라는 거는, 야, 허수는 부호가 없잖아. 양수라는 거 자체가 실수잖아. 그지? 어, 크거나 같다죠. 어, 너 때문에 빵 터졌어, 아주. 왜? 두 근이 다르다는 말이 없잖아. 두 근이 어떻게 될 수도 있어. 같을 수도 있잖아. 오, 이렇게. 삼, 삼, 사, 사 이렇게. 중근일 수도 있어요. 판별식 영보다 크나 같다지. 조건이 몇 가지야? 세 가지야. 내가 원하는 거는 일단 두 근이 모두 양수다. 그러면 요거 요거 요걸 떠올리는 게 아니라 일단 첫 번째는 세 가지구나. 그걸 먼저 떠올리고 가지수를 떠올리고 그리고 아 요거 요거 요게 있구나. 두 번째는 두 근이 모두 뭐야 이거? 팔 얘가 나와 왜? 어쭈구리? 자, 얘는 좀 이따 하기로 하고 두 근이 모두 음수래. 그럼 여기서 이제 좀 바꿀게. 합은 어떻게 돼? 합. 합은 음수지. 뭐 음수랑 음수랑 더했으니까 음수겠지. 곱은 양수. 어, 똑같네. 판별식은? 판별식은 영보다 자신이 없어요. 판별식은 크거나 같다죠. 어, 왜? 어떤 애들은 왠지 이거 이게 너무 막 너무 꽂혔어 저게 음수가. 그래갖고 어씨 뭐 아, 작나? 뭐 이렇게 얘처럼. 그죠? 음, 괜찮아요. 저 누군지 몰라 네가. 음, 그죠? 얘 이름이 이창 <laughs> 그 뭐죠?
두 근이 모두 음수라는 거는 예를 들어서 마이너스 오랑 뭐 마이너스 삼이라고 해봐. 두 근이 음수라는 거는 부호를 가지고 있다는 거잖아. 허수가 부호가 있어 없어? 없어. 부호를 가지고 있다는 건 뭐야? 실근이라는 거야, 실근. 아까랑 똑같잖아. 판별식이 영보다 크거나 같다는 거야. 같을 수도 있으니까. 근데 문제에 따라서는 이렇게 나올 수도 있어요. 이렇게 내는 인간도 있어. 앞에 뭘 붙이는 경우가 있어? 서로 다른. 서로 다른. 만약에 서로 다른이라는 말이 붙었으면 여기서 등호만 빼주면 되는 거죠? 이 경우도 마찬가지로 내가 원하는 거는 일단 가지수를 처음에 머릿속으로 떠올리는 거야. 아, 두 근이 모두 음수인 거? 세 가지. 두 근이 모두 양수인 거? 세 가지. 그래서 현재까지 무슨 작전 나온 거야? 삼, 삼이 나온 거야, 삼, 삼. 이렇게 아, 다 가르쳐준다. 씨. 그럼 이제 뭐 할까? 야, 두 근이 모두 양수인 거 했어. 그 다음 두 근이 모두 음수인 거 했어. 그럼 뭐 하나 남았잖아. 부호가 서로 다른 거. 어우! 자, 분위기 좋습니다, 오늘. 자, 그럼 두 근이 서로 다른 부호일 때는 조건이 몇 가지일까? 어떻게 알았어? 아, 삼, 삼, 일 작전이니까. 어우, 어, 눈치빨, 눈치빨 장난 아닙니다. 좋아. 그런 뭐 센스라도 있어요. 자, 한 가지라는 거야. 뭐 결론부터 가르쳐 줬어요. 예를 들어서 두 근이 서로 다른 부호래. 합은 양수야, 음수야? 몰라. 예를 들어서 한 근이 오고 한 근이 마이너스 삼이라고 그래봐. 그럼 두 근의 합이 양수지. 근데 만약에 한 근이 마이너스 오고 한 근이 삼이라고 해봐. 합이 음수지. 그러니까 그때그때 달라. 그러니까 얘는 알 수가 없어. 그럼 두 근의 곱은 어떻게 돼? 두 근의 곱. 한 근이 양수고 하나가 음수, 음근이니까 당연히 뭐 이렇게 되는 거죠. 어, 뭐야? 이렇게. <laughs> 뭐, 뭐야? 비난하지 마나? 여기까지 됐어. 근데 문제는 이제 판별식이야. 그럼 이런 애들이 있어. 선생님 판별식은요? 어떻게 생각해? 판별식은 생략해도 돼. 생략해도 돼. 어떤 애들은 이게 시험 시간에 불안하니까 아 몰라 나는 불안하니까 쓸 거야. 그래갖고 이거 쓴다? 어찌됐든 두 근이 서로 다른 부호라는 거는 얘가 부호가 있다는 건 실근이잖아. 그지? 그러니까 여기서 뭐 이제 아 맞아. 이제 이런 센스는 또 나름 부려요. 아 영보다 크겠지. 같을 수는 없으니까. 그래갖고 이렇게 해가지고 얘랑 얘랑 공통인 걸 찾으려고 하는데 이거 완전히 이거 저 시간 낭비하는 거예요. 항상 얘랑 얘랑 공통인 거 하잖아? 어디서 답이 나오는 줄 알아? 여기서 답이 나와. 여기서. 항상. 그러니까 시험 시간에 얘까지 하잖아? 그럼 뭐 하는 거야 지금? 시간 낭비하는 거야. 그, 그, 그 진짜 십 초, 이십 초가 귀중한 그 시간에 시간을 낭비하는 거예요. 왜 그런지 지금부터 정확하게 설명합니다. 지금 이차 방정식에 두 근이 두 근이 알파 베타야. 그러면 두 근의 곱은 어떻게 돼? 근계관에 의해서 A분의 C지.
A분의 C.
근데 A분의 C가 지금 어떻게 되냐? 영보다 작대. 그럼 니네 A분의 C가 영보다 작다는 말은 무슨 말이야?
A와 C가 부호가
A하고 C가 부호가 다르다는 말이지. 그럼 내가 얘를 이렇게 써도 되니? 이렇게 써도 동의어니?
네.
동의어지. 이, 이거나 이거나 동의어야. 이 말도 A랑 C랑 부호가 다르다는 거잖아. 그러면 판별식은 왜 생략해도 되냐면 이 설명 놓치면 안 됩니다. 지금. 집중하는 것도 노력이야. 노력. 노력. 판별식은? 그럼 판별식은 어떻게 돼? 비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지. 얘들아. 맞아? 그럼 봐라. 비제곱의 부호 아니? 지금 에이비씨 실수라고 가르쳐줬지 여기. 어? 계수가 실수라 그랬어. 에이비씨 실수야. 그럼 실수의 제곱이니까 얘는 영보다 크나 같지? 맞아? 에이씨, 에이씨 어디니? 에이씨 지금 음수지? 근데 그 앞에 마이너스 있지? 그럼 요만큼은 뭐야? 양수지? 여기서 질문. 두 덩어리를 더했는데 앞덩어리는 영보다 크거나 같고 뒷덩어리는 영보다 크대. 영보다 크거나 같은 애랑 영보다 큰 애랑 더하면 영보다 커 아니면 영보다 크거나 같아? 영이 될 수가? 영이 될 수가 없죠. 왜냐면 뒤에 게 양수니까 영이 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더하면 반드시 뭐가 돼? 이렇게 된다. 그러니까 판별식이 영보다 커지는 거는 자동으로 되는 거야. 자, 혹시 놓친 사람이 있을까 봐 다시 한번 얘기하면 이 조건을 쓰잖아? 이것만 쓰면 얘는 자동 빠따로 된다는 거야. 오토야, 오토. 그러니까 굳이 얘를 쓸 필요가 없다는 거야. 그러니까 결국 두 근이 서로 다른 부호일 때는 뭐만 쓰면 된다? 요것만 쓰면 된다. 요거. 자, 두 근이 양수일 때 조건 몇 가지? 세 가지. 두 근이, 두 근이 둘 다 음수일 때 몇 가지? 세 가지. 두 근이 서로 다른 부호일 때 몇 가지? 한 가지. 삼, 삼, 일 작전. 삼, 삼, 일 작전. 정리합니다.